안녕하십니까. 떡상개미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소개할 종목은 우양입니다. 자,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목표가 7,100원입니다. 목표가는 7,100원이고 손절 라인은 3,840원입니다. 종가 기준입니다. 얘가 이제 기준이 되겠죠. 요걸 이탈하면 이제 나가는 거예요. 근데 올라가면 여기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. 목표가는 7,100원 포인트입니다. 자, 손절할 확률이 높아요. 뭐 6대4 정도 되겠죠. 가락률이 4예요. 근데 밑으로는 짧죠. 위로 무면 7,100원입니다. 뭐 7,000원 부근에서 정리하시면 되겠죠. 손익비가 아주 좋은 구간이니까 관심 있는 분들 뭐 많이는 가지 마시고 조금만 가셔가지고 익절하면 됩니다. 자, 라인이 좋잖아요. 자, 딱 이거잖아요, 지금. 이거 내가 다 계산해 가지고 7,100원 얘기하는 겁니다. 그냥 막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. 자, 그리고 내일부터는 자, 휩소 모양을 띠고 있는 아이들을 제가 찾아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떡상 종목으로 일단 소개하고 일반 종목으로도 소개하겠습니다. 자, 요 라인에 있는 아이들은 종목을 추천하겠습니다. 그럼 손절은 요 라인으로 지금처럼 짧고 먹으면 요렇게 많이 먹을 수 있는 종목을 나오는 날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갈 듯 말 듯 하다가 마지막에 있는 개미를 털기 위해 빠지는 구간이 있습니다. 그렇게 빠진 아이들은 반등을 하면 V자 반등을 합니다. 빠르게 치고 올라갈 수 있죠. 요쯤에 있는 아이를 찾으면 우리는 요날 제가 3시쯤에 올리면 종배를 할 수가 있겠죠. 아, 이거 종배 가능하다 라고 하면 여기서 종배날 특정 조건이 되면 이제 매수를 하는 거고, 자, 매수를 했는데, 자, 요 라인은 이탈, 제가 이탈 라인도 제시해 주겠죠. 그럼 무조건 손절인 거예요. 왜 손절이냐 하면, 자, 올라가는 모양은 요런 모양이지만, 자, 우리가 정확하게 V자 반등이라고 가정을 하지만 주식은 100%가 없죠. 근데 요 라인에서 입막 한 번 더 속이면 요렇게 가거든요. 요 빠진 만큼 한 방 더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손절은 필수적으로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이 종목이 발굴이 되면 제가 오후장이나 오후 3시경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물론 뭐 한 개 발견되면 떡상 종목으로 올리고 뭐 두 개, 세 개 나오는 날은 일반 종목으로 섞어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손절 되시는 분만 매수를 하시면 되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요거 나온 날 영상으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